안녕하세요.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밤 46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까요? 우리는 왜 살아가는 걸까요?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합니다. 어떤 길을 걸을지, 어떤 일을 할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감정을 품을지. 하지만 그 선택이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목적의식이란 삶의 방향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깊이 생각하는 순간 무작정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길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삶 속에서 나만의 의미를 발견하는 힘. 우리는 때때로 하루를 아무 생각 없이 보내기도 합니다. 해야 할 일을 하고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고 그저 시간이 흐르는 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목적이 있는 삶은 다릅니다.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 알면 어려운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으면 하루하루가 더욱 충만해집니다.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이유로 살아갑니다. 어떤 이유로 살아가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이유를 알고 살아가는지 아니면 그냥 흘려보내고 있는지. 지금 잠시 멈춰서 자신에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내 삶을 이끄는 목적은 무엇인가?
어쩌면 아주 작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속에서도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이유가 숨어 있을 겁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신만의 목적을 찾아가는 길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